원주시청 7층 투자상담실. 이곳에서 세이프 원주 신중년 생활안전 기동단 업무협약식이 열렸습니다. 세이프 원주 신중년 생활안전 기동단은 원주시가 강원도 최초로 운영하는 신중년 일자리 사업입니다. 사업 추진을 위해 원주시와 원주소방서, 국토안전관리원, 한국가스안전공사, 한국전기안전공사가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원주소방서에서는 신중년 생활안전 기동 단원분들에게 현장에서 소방시설을 잘 점검하실 수 있도록 실무교육을 지원할 거고요. 그 외에도 이제 동행 점검 시에는 소방공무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중년 생활안전 기동단은 소방, 건축, 가스, 전기 등 관련 분야 자격증 및 경력을 지닌 50세에서 64세가 대상입니다. 본 사업에 선발된 10명의 기동단원은 소규모 건축물, 주택, 상가 등을 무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또한 형광등과 콘센트 교체, 가스 차단기 설치 등 독거노인과 한부모 가정에게 소규모 무상 수리도 지원합니다.
원주시에서는 안전관리 분야 공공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안전사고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한편 퇴직 전문 인력을 활용하는 신중년 일자리 창출에도 적극 힘쓸 계획입니다.
세이프 원주 신중년 생활안전 기동단원들은 실무교육을 거쳐 4월부터 9월까지 활동합니다. 원주큐 김은재입니다.